테슈아 공포 라디오. 선물. 싼 월급 때문에 생활에 여유는 없었지만 쓸 수 있는 돈은 모두 아이돌 A에게 처받고 있었다. 사진집이나 DVD 발매 이벤트에는 반드시 얼굴을 내밀고 그 자리에서 있는 대로 돈을 써버리는 게 남자의 일상이었다. 그날은 아이돌 A의 생일 이벤트였다. 당연히 참가한 남자가 악수 대기줄에서 줄을 서고 있으니 아이돌 A의 매니저가 말을 걸어왔다. 항상 감사합니다. 매번 이벤트에 얼굴을 내밀고 사진집 등을 몇십 권 단위로 구입해온 남자는 완전히 낯익은 사이가 되었다. A도 정말로 기뻐하고 있어요. 그렇게 듣고 내심 기뻐서 참을 수 없었던 남자. 그리고 이윽고 악수할 순간이 됐다. 와, 고마워. 눈앞에서 생긋 웃으며 기뻐하는 모습에 남자는 더할 나위 없는 행복함을 느끼고 있었다. 며칠 후 아이돌 A씨는 집 앞 길거리에서 난도질당해 살해당했다. 범인은 그 남자였다. 목격 증언으로 찾아냈고 저항도 없이 체포당했다. 왜 그런 짓을 한 거냐? 형사의 추궁에 남자는 나직히 중얼거렸다. 계속 어두웠으니까. 해설. 선물로 준 물건에 카메라가 장치되어 있었다. 어두웠다. 즉, 선물을 열어보지 않은 걸 알고 격분해서 죽였다.